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1월 11일 오전 10시에 오픈한 신작 게임 드래곤 삼켜라 드래곤이라는 게임인데요. 와, 요거 우리가 너무 친숙하고 익숙한 그런 로그라이크류 기반의 게임인데 아주 재미난 색다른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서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월드 시나리오를 깨면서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봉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스테이지, 이 챕터 2에서만 해당하는 여러가지 반복적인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여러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과금 없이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반복적인 플레이를 해가지고 이 봉인들을 해제를 시켜가지고 이 효과를 증폭시켜서 이로 인해서 그동안 못 깼던 스테이지를 반복 플레이로 깰 수 있게끔 해주고요. 또 이 모험 상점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템들 구입할 수 있게끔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이라는 것을 획득을 해서 드래곤을 육성을 한 다음에 드래곤을 뽑고 장비를 세팅하고 이 드래곤과 해당하는 궁극기를 맞추고 또 아이템들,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이 보물 같은 것들을 뽑고 보물을 육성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영웅 보물이 있는데 이거는 10회 뽑기, 10회 뽑기 한 번으로 무조건 기본적으로 주는 게 있습니다. 뉴비 한정 혜택이라고 하는 것인데 요걸 통하면은 10회만 뽑아도 무조건 이걸 주게 됩니다. 네, 궁극기 확정 획득 30회를 더하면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랜덤으로 아이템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예, 고급 조각도 나올 수 있고 완제도 나올 수 있는데요. 이거 활성화 가능하네요. 오! 오, 희귀 포케스태프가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컬렉션 같은 효과를 갖고 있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이걸 조각을 모아서 활성화를 시키면, 자, 얘를 패시브 효과라고 해서 갖고 있을 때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또 활성화 시켜주면, 자, 포케스태프라고 희귀 활성화 시켰죠. 재련을 통해 가지고 얘네들을 이렇게 공격력 같은 걸 이렇게 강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강화가 되죠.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이 스피온드의 활성화 보물을 얘를 쓰려면은 이 스피온드 코어, 이게 보면은 용, 드래곤을 변신시키는 요소거든요. 요게 있어야지만 또 활용할 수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하냐? 뽑기를 통해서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게 10회마다 희귀 이상 보물이 확정되고 뭐 보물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거 한번 뽑아볼게요. 자, 부족한데 1600 용의 결정. 이거 제가 과금 1도 안 한 거고 지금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자, 일반 수리, 얼음가시 목걸이 조각 희귀, 일반 수리 포션. 네, 특정 템들을 나오게끔 하는 건데, 확률이 영림의 펜던트 하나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누적해가지고 이걸 뽑을 수 있게끔 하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뉴비 한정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뽑기를 하는 것이 네, 훨씬 좋아 보이긴 합니다. 40회 뽑기 하면 또 주는 게 있으니까 스킵을 해볼게요. 자, 별자리 지도와 수정의 눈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용의 결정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보석을 활성화시키고 보물들을 활성화시키고 재련을 하고 성급을 업하는 거예요. 오르의 코어 보물인데, 영웅 등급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훈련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용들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시간에 따라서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랭킹 시스템이라고 하셔가지고 사람들이 랭킹을 진행하는 건데, 저는 99위 밖에 있죠. 그리고 이게 한국 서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 중국이나 대만 사람들도 같이 플레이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남이 깬 거를 보상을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1까지 가신 분들도 계시네요. 예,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깬 걸로 보상을 받아서 저걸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는 것 같은 경우에 이 게임의 특징이 이렇게 용들을 뽑아가지고 용들을 변신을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스테이지 클리어하다 보니까 SR 바람의 손길 단데리온을 준 건데, 여기에 보시면 UR 파포나, 데스 UR 두 개가 있고요. 아까 제 스피온드 이거 관련된 거 여기 있잖아요. 단련의 클로, 이것처럼 코어를 이제 획득을 해야 됩니다. 획득하려면 이제 기원을 통해서 여기에서 획득을 해야 되는데 안 나왔던 거죠. 네. 사실 뭐 과금을 하려고 하면 저거 영웅을 뽑기 위해서 또 많은 과금이 필요한 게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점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이템들 같은 것도 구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월정액도 있습니다. 월정액 같은 것도 잠깐 보시면요. 과금이 자체가 이제 5,700원, 7,200원을 하게 되면은, 이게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시려고 하면 요거를 하시는 게 좋은 게, 기본적으로 오프라인 결산 경험치 증가하는 거, 그리고 메인 결산 시 획득하는 경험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경험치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이 재밌고 한번 해보시려고 하면은 요 정도 과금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뭐 과금은 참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가다를 통해서 스테이지를 좀 클리어할 수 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성급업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럼 좀 강력한 브레스라는 거를 더 이제 브레스가 있는데 브레스의 데미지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비행기류 게임의 폭탄과 같은 거거든요. 폭탄과 같은 브레스를 지금 증가를 시켰고요. 네. 자, 여러 가지 이렇게 형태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래곤 수집 뭐 이런 것도 있고, 가장 또 맛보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장 싼 거 1,400원짜리 하나 구입을 하시면요. 예, 요거 하나 구입하시면은 SR짜리 요 뚱뚱보 요거 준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 사실상 SR은 그냥 하다 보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퀘스트라든지 초보자의 시련 같은 것들 쭉쭉 깨다 보면은 뭐 주는 것들이 많아서 이런 것도 획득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요소가 뭐냐면, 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비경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시공의 시련이라고 해서 약간 무한의 탑 같은 거죠. 계속 전투를 해가지고 휴식 보상에 대한 것들을 늘릴 수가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일상 던전이라고 해가지고 장비, 템들을 드랍하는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전부 다 게임을 아직까지 제가 현재까지는 오토 기능이 없는 걸로 보이는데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가다성이 깊은데 게임 자체가 좀 재미가 있어가지고 할 수 있게끔 되거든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게 번개를 소진하면서 하는 건데, 이 번개 자체를 두 배로 쓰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게 부족한 체력들을 돈 주고 살 수도 있고요. 자, 두 배로 증가하는 걸로 해서 실제 인게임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상당히 게임이 재밌고요. 마우스를 누르고 있으면은 총알이 날아가고, 마우스를 떼면은 적의 총알을 흡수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할 때마다 자기 것들을 봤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바람 계열인데 이렇게 총알을 쏘고 있죠? 총알을 이렇게 쏘고 있고, 자, 깰 때마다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블레이드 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룬 계열을 5개까지 선택할 수 있고, 옆에 보면 이제 이게 속성이에요. 내가 이번에 바람 계열로 가겠다. 그럼 바람 관련된 것들을 계속 올리면은 이게 연관돼 가지고 이 룬과 뭐 무기, 뭐 옆에 돌아다니는 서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바람 계열로 맞추게 되면은 서로 공명을 하면서 더 강력한 시너지를 합니다. 여기 룬이거든요. 자, 지금 poison 무기 다 독독이죠. 예. 뭐 독을 하면 독은 하나도 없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바람 계열로 일단 한번 해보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빨아들여서 이렇게 쏠 수가 있어요. 보셨나요 방금?
이렇게 누르면 하고 빨아들이죠. 상대편 미사일을 이렇게 빨아들인 다음에 쏘면 불꽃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아이디어가 참 참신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얼어져 있는 상태일 때는 상대편이 빨아들일 수 없는 미사일을 쏩니다. 예, 그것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게 몬스터들이 얼어 있으면은 빨아들일 수 없는 미사일을 쏘고, 몬스터들이 안 이럴 때는 방어막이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얘네들 저거 하얀색 눈가루 보이시나요? 눈가루는 빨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얘네들을 부셔가지고 얼음을 없애버리면은 저게 이제 제대로 나가는 거고요. 여기 이제 브레스, 아까 레벨업 했던 거 브레스를 누르면 이렇게 브레스들을 뽑습니다. 이렇게 빨아들여서 적들을 보내주고요. 얼음에 감싸져 있는 적들을 빨리 물리치는 게 게임을 빨리 이기는 거에 대한 관건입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도 좀 해주고요. 자, 몸통 박치기가 되게 무서운 게임이에요. 미사일은 빨아들일 수 있지만 몸통 박치기는 빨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플레이하다 보면은 계속적으로 웨이브 15웨이브까지 가야지만 되고, 10웨이브 정도가 되면은 중간 보스가 나오고, 중간 보스를 또 잡아 먹으면은 추가적으로 또 스킬을 익힐 수 있습니다. 네. 자, poison. 자, poison 여기 두 개였죠? 두 개 됐죠? Poison 한 개만 더 먹게 되면은 이제 진행이 돼요. 자, 중간 보스입니다. 매번 10스테이지만 나오는 거고 공격 패턴이랑 이게 똑같아요. 사실 조금 아쉬운 거는 처음 시작하면은 정말 참신한 이 소재에 너무나도 매력적이거든요. 좀 더 좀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단순한 반복적인 플레이를 가져다 주긴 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과금을 하면서까지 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정말 맛보기용으로 한 하루 이틀, 2, 3일 정도 맛보실지, 그건 여러분들의 판단인 것 같아요. 예, 악마를 만나가지고 HP 20% 줄어드는 대신에 악마와 계약을 하겠습니다. 저는 컨트롤이 좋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얼음, 이러면 또 어려워지거든요. 아까 사실 이거 보시나요? 예, 저거는 빨아들일 수가 없어. 근데 얘는 빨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정면 탄도 보유한 인원이 늘어나면서 탄도가 좀 두 개가 늘어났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자, 피해줬다가 이제 무기가 세져가지고 적들을 이렇게 쳐부술 수 있는 겁니다. 자, 얼음부터 깨주고요. 오케이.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클리어 못했다 그러면 아까 갔던 데 가가지고 이거를 플레이하다 보면은 그 비경 포인트가 쌓이거든요. 예, 그 비경 포인트를 활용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반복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클리어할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요거 한번 죽었었거든요. 예, 과금을 하지 않고는 이게 금방금방 한 2-3 정도 오면은 어려운 구간이 나와요. 처음엔 너무 쉽다가도. 네. 근데 반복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보스를 처치를 하거나 그러면은 저기 보스가 주는 아이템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상도 획득하면서 반복적인 플레이를 통해서도 이런 재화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는 제가 한 2시간 정도 넘게 했는데 생각보다 게임이 재밌어요. 재밌고 잘 만들었고, 이런 것들도 클리어할 때마다 봉인들도 내가 원하는 테크 트리로 이제 해제를 해 나가면서, 예. 그렇죠? 이렇게 어렵지 않죠? 레벨업. 자, 이렇게 다 올려주면 아직 좀 남았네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봉인도 해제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네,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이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플레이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나중에 가면 기사단이라고 해서 이제 길드 같은 형태도 나오고요. 그리고 뭔가 파티 플레이어로 던전을 깰 수 있는 것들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확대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한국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대만, 중국 이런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벌써 막 사람들이 막 뽑기를 엄청 하고 있네요. 네. 자, 여러분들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껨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